위치상으로는 가장 좋은 위치인데요.
이다연. 자,
<laughs>
숨죽이면서 지켜봤어요.
가 있는 버디 펫이죠.
한타차 불안한 선두를 이어갔던 이다연은 버디펫 기회를 만들어냈고 이거 들어간다면 한타 더 여유롭게 달아날 수 있습니다. 이다연, 야, 들어가요.
나이스.
이다연. 가장 먼저 두 자릿수 언더파.
지금 이다연 선수처럼 프린지에 공이 걸리면 백스트로크는 똑같이 하고 임팩에 힘을 가하는 예가 많거든요.
예.
하지만 지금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다연 선수는 평소보다 백스트로크를 아주 크게 했고 또 부드러운 스트로크를 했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했던 대로 롤이 잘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.